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비상박영 교과서 3-1단원 스마트폰 중독 어떻게 해결할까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글은 논설문입니다. 설득적, 논리적, 비판적 성격의 논설문입니다. 스마트폰 중독의 위험성과 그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있는 논설문입니다. 논설문의 문제 유형은 내용 전개 방식과 내용 일치입니다. 글의 시작 부분의 구체적인 사례를 활용하여 내용 전개 방법이겠죠. 객관적 통계 자료를 제시하여 내용 전개 방법이겠죠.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방식으로 내용 전개 방식이겠죠. 그리고 밑에부터 나와 있는 게 내용 일치입니다. 양면성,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학교 시험에서 장점은 존재하지 않는다, 오로지 단점만이 존재한다, 이런 식으로도 출제가 가능하겠죠. 유념해 두셔야 되겠죠. 장점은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쉽게 빠르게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일상생활이 편리해진다는 것이고, 단점은 중독, 의존할 위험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중독, 청소년 스마트폰 중독에 대한 실태와 근거를 제시하였고, 글쓴이의 관점은 청소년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 우려하며 비판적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 스마트폰 중독을 심각한 사회 문제로 인식을 하는데 왜 그렇느냐? 그 이유가 무엇이냐? 위험한 이유, 공부나 일에 집중할 수 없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다. 구체적인 근거, 공부나 일을 할 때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작업, 기억 공간이 부족해져 주의가 분산되고 능률이 떨어진다. 다음, 신경정신과적 증상을 동반할 수 있다. 만족감이나 즐거움을 느낄 수 없다. 불안감과 초조함을 느낀다. 감정 조절이 어려워 충동적으로 변하거나 우울증이 생기기도 한다. 신체 건강에 악영향을 끼친다. 눈이 피로해지고 목, 손목, 척추 등의 이상이 온다. 두통, 두뇌 기능 저하, 수면장애 및 만성피로 등의 원인이 된다. 전자파가 열작용을 일으켜 세포나 조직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사회적으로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없게 만든다. 가상세계에 몰입함으로써 현실 세계에서 원만한 대인관계를 형성하거나 유지하기 어렵다. 마지막, 현실 세계와 가상세계를 혼동하여 일탈 행동을 보이거나 범죄를 저지르는 등 사회적 물의를 일으킬 수 있다. 이러한 내용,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실제 지문의 길이는 뭐 자료들 때문에 조금 길게 느껴지는 건데 그렇게 긴 편은 길다고 느껴지실라나요? 긴 편은 아니거든요. 저희가 정리해 놓은 자료를 토대로 해서 읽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그리고 문제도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전부 다 이런 내용일치 형태, 내용일치 형태, 전부 다 뭐 내용일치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용일치 형태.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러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